자, 그리고 이제 한국유리공장 요거도 이제 개발될 예정이죠. 이게 기장판 LCT라고 불러요. 한국유리공장이 자, 어디에 들어오냐면, 자, 한국유리공장이 자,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남은 이제 호재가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은데 빅 호재 중에 마지막 남은 좀 빅 호재입니다. 큰 호재 중에서는 한 두 개 이래 남았는데, 자, 여기에 이래 들어오면, 자, 일강역, 여기 한국유리공장, 여기가 일강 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이 시너지 효과가 클 거다. 그리고 바다view가 이렇게 거의 양면이 다 나오고요. 뭐 요쪽 바다view도 당연히 좀 나오겠죠. 그래서 이 바다view가 나오면서 영구 조망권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인프라도 계속 좋아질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를 이제 기장판, 일강판 LCT라고 부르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요게 되면 이 주변 일대는 한 번 더 뜰 거다. 그래서 보면 우리가 이거는 좀 오픈이 되면 안 됩니다. 자, 한국유리공장에서 좀 더 오면 헤이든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이 헤이든이 땅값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. 제가 이게 이제 알기로는 100억짜리 땅인데 대출을 100억을 받았고 지금은 시가가 한 200억 이상 합니다. 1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내가 200억에 팔아라 했는데 이분이 안 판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정확한 거는 아니고 저희가 요 동네를 자주 다니다 보니까 그냥 카더라 통신을 많이 들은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도 과거에는 자, 요렇게 그냥 지나치는 도로의 양어장이었지만 이제 요렇게 카페로 바뀐 거고요. 과거 여기 보면 얼마 안 됐어요. 19년도만 해도 18년도만 해도 자, 여기 좀 들어왔네요. 자, 여기를 좀 더 가서 자, road view로 더 가겠습니다. 더 가서 자, 여기 일부 카페가 있는데 자, 여기 2017년도만 해도 이랬다가 18년도에 들어왔죠. 18년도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요때는 이 뒤에 이 건물이 없죠. 옆에 이 건물이 없고 요것만 들어왔어요. 요것만 자, 지금은 옆에 건물이 없고 요것만 들어왔었다. 그래서 요때 이분이 우리는 이제 추측하기로 더 넓게 카페를 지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까지만 지었다라는 거는 커피 팔아서 수익을 보기보다는 토지 투자의 시세 차익을 보고 싶은 게 주목적이 아닐까라고 예상을 하는 거고요. 그러다가 이제 이분이 생각보다 이제 카페가 잘 된 것 같아. 이제 다 저의 내 비셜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금정산에도 그 헤이든이라는 카페를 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또 여기 기장에 있는 것도 확장을 한 겁니다. 옆에 땅을 사고 계속 옆에서 딴 사람이 와서 땅을 팔아라 팔아라 하는데 안 팔고 계속 확장을 한 거예요. 그러면 이 계속 확장을 했다라는 거는 이분 입장에서는 뭔가 더 파는 것보다는 가져가는 게 이득이다 생각 드니까 안 팔고 더 확장을 했겠죠. 지금은 이제 금리가 높아지면서 또 힘들어졌을 수도 있지만, 뭐 아니면 이 정도 재력가면 또 아니면 <laughs> 좀 잘 넘길 수도 있고. 근데 어쨌든 이제 요렇게 이 카페 사업들로 해서 요쪽도 마찬가지로 뭐가 있냐면 예전에 여기가 카페였어요. 카페. 제가 알기로는 여기도 한 9억 정도, 9억에서 12억 정도 들어갔어요. 9억에서 12억 정도 들어갔는데 지금 가치가 한 80억 정도, 80억 정도 합니다. 아마 이제 토지 매입비가 한 60에서 70%, 60에서 70%고 9억에서 12억 사이에 건축비가 이제 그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한 3년 정도 지난 시점에 이제 80억에 매수자가 나타났는데 본인이 100억 아니면 안 팔겠다 이러면서 이제 들고 있었다가 지금은 뭐 이제 주인이 바뀐 건지 업종이 바뀐 건지는 모르겠지만 업종은 바뀌어 있습니다. 주인이 바뀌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계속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이제 땅값이 좀 올라왔고, 문의는 이제 카페라든지 음식점을 하거나 숙소를 하지만 실제로는 토지의 시세 차익이 엄청나게 많이 남았다 이런 겁니다. 그리고 한국유리공장도 보면 LCT가 제가 알기로는 공동주택 부지가 한 500 몇 세대 되거든요. 근데 여기는 2000세대가 들어옵니다. 그리고 8개 동의 최고 높이 48층, 그다음에 공동주택, 업무시설, 해양관광, 문화시설 등이 들어올 예정이고, 사전협상 제도를 통해서 공공기여 방식에서 요 앞에를 이제 해양공원을 일부 이제 이 예산을 이제 기부 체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